서강대 화이팅! 생각의 창 화이팅! 박영선 화이팅! 신종혁!
2024년 10월 7일 서강멘토링센터 생각의 창 개소식. 정세균 전 국회의장, 김명자 전 환경부 장관, 박영선 전 중소벤처부 장관 등 각계 인사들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를 비롯해 미국 유수 대학에서 활발히 시행 중인 멘토링 시스템을 본뜬 멘토링 센터가 국내 대학 최초로 서강대학교에서 의욕에 찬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서강멘토링센터 생각의 창은 하버드대 케네디스쿨 선임연구원으로 활동했던 박영선 전 장관이 미국 대학의 멘토링 시스템을 보고 영감을 받아 설립을 주도했습니다.
멘토링센터 생각의 창 탄생 과정부터 현재까지 진행 상황에 대하여 김원태 사무총장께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경과보고는 지난 9개월간의 여정을 담은 히스토리입니다. 그리고 멘토링 센터의 정체성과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오른쪽에 있으신 분이 박영선 전 장관의 모친이십니다. 그리고 왼쪽에 서 계신 분은 박 장관의 부군이신 이원조 변호사님의 어머님이십니다. 박 장관님의 모친은 2년 전에 작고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원조 변호사님의 모친은 지난 1월 작고하셨습니다. 네, 박 장관과 이 변호사님은 올해 초 고인이 되신 어머님들을 기리기 위해서 뜻 있는 일을 하기로 하고 기부금을 내기로 했습니다. 기부금이 가장 가치 있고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곳이 서강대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서강대 기부금을 내고 멘토링 센터를 세우기로 했습니다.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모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당시 사진입니다. 지난 8월 26일 서강대 신종혁 총장님과 박영선 장관님이 참석한 가운데 서강대에서 발전기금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멘토링 센터의 활동기금으로 1억 5천만 원이 전달됐습니다. 1억 원은 박영선, 이원조 두 분의 기부금, 그리고 5천만 원은 회원의 기부금입니다. 디지털 혁명의 시대입니다. 변화가 급격합니다. 미래의 예측이 어렵습니다. 젊은 세대 불안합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가 용기, 희망을 갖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전문가의 멘토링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 센터의 목적입니다.
지금의 작은 도전들이 미래를 여는 큰 열쇠가 될 것임을 생각의 창을 통해 배워나갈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날 불안에 노출된 젊은이들이 자신을 믿으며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개소식을 준비한 모든 운영위원들은 헌신한 체질을 갖고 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멘토링 센터를 만들면서 크게 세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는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이 특히 AI 시대를 맞아서 미래의 불확실성 때문에 너무나 방황하고 있구나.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경험을 나누면서 희망을 줄 수 있는 등대가 될 수 없을까 하는 그런 첫 번째 생각과요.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선한 영향력을 그동안 미쳐온 많은 선배 어르신분들, 그분들의 소중한 경험이 너무나 쉽게 버려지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사회에 다시 좀 환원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렇게 두 번째 생각을 했고요. 세 번째는 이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과연 몇 사람이나 만날 수 있을까, 좀 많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일을 가장 먼저 상의했던 우윤근 대사님, 그리고 김성수 의원님, 국회의원님께 말씀드렸을 때 이 두 분들이 저한테 많은 용기를 주셨고요. 또 김용진 교수님, 전성률 교수님께 말씀드렸을 때 이 분들이 한번 해보자고 또 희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각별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 창립 회원이 이렇게 72분까지 늘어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게 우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고 오늘 제가 심종혁 총장님께 들은 이야기입니다만은 그 예수님이 72분의 제자를 세상에 파견하셨다. 그래서 이 72라는 숫자가 저에게 우연이냐 아니면 필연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우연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기에 계신 72분들과 함께 저희가 대한민국의 정말 작으나마 미래 세대를 위한 어떤 의미 있는 일을 앞으로 차근차근 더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오늘 이렇게 생각의 창까지 멘토링 센터를 만들 수 있도록 저에게 그 조언을 해줬던 그동안은 늘 미스터 박영선이라고 불려서 본인의 이름은 아무도 기억을 못한다고 마음속으로 굉장히 불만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제 남편 이원조 변호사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가장 근본적인 것은 인재를 많이 키우는 게 진짜 장기에 걸쳐서 대한민국을 바꾸는 그런 길이 아닐까. 그래서 아마 그런 근본적인 일을 하고자 이 멘토링 센터를 만든 것이 아닌가. 저는 참 좋은 발상이고 박영선 장관의 추진력이면 이거 잘 할 수 있겠다. 그렇게 저는 확신을 했습니다.
생각의 창에서 긍정적인 면뿐만 아니라 철학적인 면, 윤리적인 면 이러한 것을 첨단 기술에 대해서 젊은이들과 우리 경험을 쌓은 사람들이 함께 이야기하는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성 인력 내버려두고 대한민국 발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여성 인력도 꼭 좀 여기에 포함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저 중소기업을 하면서 박영선 장관님을 뵙게 됩니다. 그때 이제 박영선 장관님을 보면서 제가 생각한 것이 항상 현장에서 답을 찾으시더라고요. 현장에서. 그래서 꼭 현장에 나오셔가지고 정말 중소기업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우리나라에 중요한, 정말 우리나라를 중소기업을 이해하시는 분이 오셨다 해서 그때부터 정말 저는 박영선 장관님의 아주 광팬이 됐습니다.
자, 이런 멘토링 센터 등 모든 문제가 잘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대한민국에 인구 절벽을 해결해야 됩니다. 22만 9,970명이 태어나서는 멘토링 받을 숫자가 앞으로 30년 뒤에 몇 명이나 될까요? 없어요. 그래서 서강대 총장님 계시고 우리 신부님 계시는데 제가 내놓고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는 초저출산과 인구 절벽을 해소하는 것.
그 생각의 창이 그렇게 서강대를 넘어서 한국의 젊은이, 마음까지 젊은 모든 사람들을 포괄하는 그런 젊은이들한테 창조적인 사고, 도전적인 삶 이런 거를 고취해서 우리나라 이 중요한 프론티어 영역에서 세계적으로 활동하는 많은 인재들을 이렇게 양성하는데 밀알이 될 것이라고 믿고요. 서강대도 거기에 최선을 다해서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김문기 전 국회 환경검찰청장님입니다. 박영선 전 문화체육부 장관님이시고요. 김문기 전 검찰총장님이십니다.
2번 테이블입니다. 윤덕빈 전 국토원장님입니다. 대부분 다 아십니다.
주님, 첨단이라는 학문적 진보의 영역이 진정한 진일보의 모습을 보이기 위해 우리 서강멘토링센터 생각의 창이 인간을 향해 따뜻하게 진보하는 학문으로 수렴될 수 있도록 오늘 그 장엄하고 숭고한 정신으로 문을 여는 서강멘토링센터 생각의 창 모든 관계자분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서강멘토링센터 생각의 창은 매달 각계 최고 수준의 전문가 초청 특강과 각 분야 최정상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생각의 창 창립 회원들이 수시로 여는 멘토 토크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대학생이 아니어도 청년이 아니어도 누구나 자유롭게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서강멘토링센터 생각의 창 특강. 내년부터는 내실 있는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더해 세계 최고 수준의 전문가들을 초청해 반도체, 인공지능 등 분야별 시리즈 특강을 열 준비를 마련 중입니다. 생각의 창 첫 특강은 오는 10월 30일, 첫 강사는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서강멘토링센터 생각의 창이 설립 취지에 맞게 이 땅 우리 젊은이들이 새로운 세계로 힘차게 비상할 수 있도록 큰 힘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하고 응원합니다.